전 세계 게이머들이 손꼽아 기다리던 그 게임, 디아블로2 레저렉션이 오늘 전 세계에 출시됐습니다. 디아블로2 레저렉션은 전작인 디아블로2와 확장팩인 파괴의 군주를 리마스터한 게임인데요. 4K 해상도와 7.1 돌비 서라운드 음향을 지원하고 27분 분량의 시네마틱 영상도 다시 만들었다고 해서 출시 전부터 큰 기대를 모았습니다. 지난 2월 첫 트레일러 영상이 공개되자 유명인들과 많은 유저들이 게임이 출시되면 본업을 잠시 내려놓겠다는 댓글을 남기기도 했는데요. 신작은 아니지만 원작이 워낙에 유명하고 디아블로 시리즈는 현재까지도 즐기는 이용자가 많아서 어느 때보다 관심이 집중되고 있어요. 출시 직후 전 세계 게임 유튜버들은 게임을 즐기는 장면을 실시간으로 중계하고 있는데요. 인기 검색어 순위에도 상위권에 올라와 있습니다. 이번 게임 원작에 등장했던 캐릭터뿐만 아니라 파괴의 군주에 등장했던 캐릭터들도 즐길 수 있어요. 또 PC뿐만 아니라 다양한 콘솔 게임기로도 할 수 있습니다. 전 세계 게이머들의 기대를 한 몸에 받고 등장한 디아블로2 레저렉션. 20년 전 그때처럼 이번에도 흥행에 성공해서 과거의 영광을 재현할 수 있을까요? 정부와 한국전력이 4분기 전기요금을 인상했어요. 바로 다음 달부터 적용되는 건데요. 전기요금이 오른 건 2013년 11월 이후 약 8년 만입니다. 정부와 한국전력은 어제 4분기 연료비 조정 단가를 킬로와트시당 0.0원으로 책정했다고 밝혔는데요. 마이너스 3원이었던 3분기보다 3원이 더 오른 거죠. 따라서 이번 인상으로 전기요금은 지난해와 같은 수준으로 돌아가게 됐습니다. 전기료 인상의 배경엔 연료비 연동제가 있습니다. 연료비 연동제는 지난해 말 전기요금 체계가 개편되면서 도입된 제도로 전기 생산에 필요한 연료비를 전기료의 3개월 단위로 반영하는 개념입니다. 3원 올린 이유는 연료비 연동제를 도입하면서 분기별 요금은 최대 킬로와트시당 5원 범위에서 직전 요금 대비 3원까지 올릴 수 있도록 제한했기 때문이라고 해요. 지난 1분기에 국제유가 하락과 코로나19로 인한 서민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서 연료비를 킬로와트시당 3원 내렸고 2, 3분기에는 요금을 동결했었는데요. 최근 연료비가 급등하면서 발표 전부터 인상을 더는 미룰 수 없을 거란 얘기가 나오기도 했었어요. 이번 인상 결정으로 월 평균 350kWh를 사용하는 4인 가구의 전기요금은 다음 달부터 최대 1,050원 오르게 됐습니다. 전기료 인상이 결정되면서 물가 상승 압박 또한 커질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가계부가 좀 빡빡해지겠어요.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안녕!